먹을 거 없었을 건데. 얘들 쓰레기 장비 입고 있었거든. 입구에 데스기버일 수도 있어. 입구 갱킹이네. 어우, 팔 티! 와우. 팔 티 저저, 저법. 어, 공허? 팔 티 저법에 육 티 메이스. 어, 나 잡겠다고? 야, 내 장비를 좀 보고 얘기를 해라, 친구들. 잠깐만. 나 장비 좀 보고 얘기하자, 우리. 장비, 장비 보고 얘기하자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지금 무적. 은신. 은신 한 번 더. 달리기. 안 돼. 이지. 아니, 내 장비를 보고 얘기해라, 이 새끼들아. 그냥 막 뛰어들 게 아니고. 장비 좋은 애들인데 실력은 안 좋네. 각을 못 잡네. 각을 못 잡아. 길 막고 있다 잡아먹어야지. <laughs> 빡쳤다, 빡쳤다. <laughs> 빡쳤죠용. 빡, 빡쳤죠용. 갱코 빡쳤죠용. 화났죠용. 우쭈쭈, 갱코 화났죠용. <laughs> 쿨 확인. 여기 셋, 입구 셋 있어요. 메이스의 클로의 저법입니다. 장비 수준 높습니다. 저법이 팔 티예요. 메이스 육 티. 어, 헌터 신발 썼다. 밑으로 내려간다. 뭐 봤다. 응? 하이츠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. 클로 육 티 악마망토. 오케이. 사 점 삼 악마망토. 어, 메이스 아래로 찍었고. 어이구, 맞을 뻔했네. 예측샷 보소. 메이스 나한테 찍는다 이제. 안 찍네.
온다 온다. <laughs> 아, 끌고 갈 거야? 안 끌려갈 건데? <laughs> 티티 티티 티티. 나를 왜 잡고 싶어 할까? 별거 없는데. 어이? 뭐하냐? 쟤네들이 나중에 이제 사람이 많아지면은 궁지에 몰리면 이쪽으로 도망칠 거거든. 그때를 노립니다. 지금이죠. <laughs> 아, 마운트 하, 얘네들이 마운트 할 그 타이밍이 없었어야 했는데 마운트를 했네. 까비. 바로 생존셋으로 바꿔. 아, 까불바 뒤지거든. 어, 얄미움 일 스택. 뭐고 이건? 까비. 내가 잘못 눌렀어.